우리는 그거 되게 간단하게 졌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 부분을 샥 끝.
나도 이렇게 했어.
아, 너도 이렇게야? 응, 그럼 우리가 잘 만들었구나. 손 안 뜨거워?
어.
저거 영상 편집해야 되는데.
음.
이니 이니 엄마 왜 개도유는 아는 남 보면만 해. 갖고 갈까, 그치?
사이가 뻥이야.
어, 개도유 그냥 들고 있는 거잖아.
음.
아니, 개도유는 얼굴이 어떻게 생겼을까? 궁금하다, 그치?
음.
그치?
글쎄, 눈이 크니까 다행이야.
눈 크는 게 아니라 그냥
눈 크면 다 이쁜 생겼어.
여자 아닐까, 여자?
음.
여자는 게 놀 필요가 없잖아.
음, 여자 선생님 먼저.
아니면 뭐, 아니, 놀 필요 없잖아.
그럴 수도 있지.
개도유가 그냥 반짝이는 걸 좋아하나 봐. 그래가지고
아, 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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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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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,
둥글둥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
네, 도, 네, 토마토, 토마토,
나는야 나는야 될 거야 나는야 될 거야 몸매는
너야, 야, 너야, 야, 토마토, 도, 네, 고,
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
는, 토마토, 토마토, 냐, 직접 될 거야, 냐, 직접 될 거야, 야, 될 거야, 토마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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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토. 엄마 모두 다 뿔좋게 그 노래. 야 병아리 맴매 동아지 따다 사냥꾼 신춘 꾸러기 부부 개구리 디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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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재 풀풀풀풀풀 따단단단단 돌아. 야 병아리 맴매 동아지 따다 사냥꾼 신춘 꾸러기 부부 개구리 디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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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재 풀풀풀풀풀풀풀 따단단단단 소라. 엄마 나 소화 누나도 잘 불러. 나 이 노래도 유치원에서 배웠는데.
토실토실하게
기대지 꿀꿀꿀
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꿀
야 꿀꿀 꿀 꿀꿀 꿀꿀 꿀꿀꿀 아기 돼지 꿀꿀꿀 야 야 꿀꿀꿀
토실토실하게 아기 돼지 바깥으로 나가자고
나 꿀꿀꿀
엄마 돼지
아서 된다고 꿀꿀꿀 꿀 꿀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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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꿀꿀꿀 아, 아서 된다고 꿀꿀꿀.
보두안 보두안 난, 난, 따단 난, 난, 따단.